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완성!
완성! 다빈치 다리의 하중 분산과 연결 구조에 집중해서 만들었습니다.
클리커선과 에나멜선을 연결해 엘이디의 불을 밝히는 무선전력 송수신기를 만들었습니다.
저희 토목공학과는 도로, 철도, 교량 등 주요 사회 인프라와 첨단 기술을 활용한 실무형 창의 엔지니어를 양성해요.
저희 전기과에 입학하면 전통 전기공학 이론과 최신 기술을 바탕으로 현장 중심 교육을 배울 수 있습니다.